예배는요, 우리 감정과 상황에 관계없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감정에 따라 예배를 선택하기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감정과 관계없이 우리의 삶에 견고한 목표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세워지려면 예수에게만 집중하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들을 제쳐두더라도 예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예배예요. 예수가 이 예배의 핵심인데 그 예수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교회에다가 던지신 첫 번째 말씀이 뭐였냐면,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시작이며 끝이신 예수를 얘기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곧 살아있는 자라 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살아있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의미는 뭐냐 하면 생명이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유일하게 그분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예배는 예수에게 자꾸 집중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생명이신 예수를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환난이 눈앞에 있지만, 그것 때문에 인내의 시간이 길고도 길지 모르지만 예수 그분을 증언하는 일에 선택의 표를 던지는 거예요.